아, 여행 가고 싶다. 비행기 안 타본 지가 얼마냐, 얼마나 됐냐고.
맞아. 나도 예전에는 외국 엄청 많이 갔다 왔었는데
응.
이탈리아도 갔다 와보고 태국도 갔다 와보고. Do you know Milano? Do you know Pattaya?
네, 네, 사디카.
아, 우리 오늘 점심 외국적인 스멜이 가득 풍기는 그런 요리들 어때?
넌 맨날 먹을 것만 생각하냐? 아, 알겠어. 일단 빨리 가자.
어, 뭐야? 사주는 거야?
짜잔! 이게 오늘 요리할 재료들이야.
이게 재료들이라고? 뭐가 이렇게 간단해?
응! 사실 다른 재료도 있긴 한데 특히 이 세 가지 소스가 메인이라고.
이거 그냥 밥에 때려 넣으면 끝 아니야? 삼 분 카레 같은 거 아니야?
에이, 말을 말자. 장난 아니야? 빨리 요리하자. 시간 없어. 다른 사람도 오기, 오기로 했다고.
다른 사람?
응.
누군데? 여자야? 여, 여자야? 누군데?
네? 제가 불 끄고 바질 페스토를 넣어야 되는데 <laughs> 실수로 넣어버려가지고 금방 껐어요. 자, 이게 다 된 겁니다. 음, 완성! 자, 이번 요리는 바질 파스타입니다. 소스 한 가지로 이런 많은 요리를 할 수 있다니까 신기하죠? 으! 새우야 빨개져라.
이제 불을 끄고 반드시 불을 끄셔야 합니다. 바질 페스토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완성!
자, 이번에 제가 할 요리는 알리올리오 파스타입니다. 먼저 팬에 오일을 둘러줘요. 마늘을 넣어줍니다. 마늘을 열심히 볶아줘요. 알리올리오 파스타 소스. 어떤 파스타 면을 같이 넣어서 볶아 한번 익혀줄 거예요. 페퍼론치노가 없으니까 건고추 몇 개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알리올리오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 어, 이제 알리올리오 시금치 볶음밥을 해볼 거예요. 알리오 소스를 부어줄게요. 소금을 살짝 넣고 시금치를 넣어줍니다. 밥을 넣고 같이 볶아주면 돼요. 다 됐어요. 마늘을 위에. 오, 됐어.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알리올리오 소스를 넣고, 오!
먼저 알리오, 알리오 알, 올리오 파스타 소스를 부어줍니다. 이제 편마늘을 넣어볼까요?
이제 열심히 볶아줍니다. 생각보다 빨리 익는데? 우와! 마지막으로 땅콩가루를 뿌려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는 끝! 완성! 불 켠 다음에 식용유를 자작하게 부어보겠습니다. 대파와 새우, 면은 한 시간 정도 불린 면이고요. 대망의 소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는 냄새. 숙주를 넣었는데 넣는 즉시 불을 끄고 접시에 플레이팅 해줍니다. 완성됐습니다. 헉, 냄새. 쌀국수 대신 두부면을 사용해도 좋고요. 두부면은 그냥 흐르는 물에 헹구기만 하시면 됩니다.
생강가루. 어, 이제 확실히 노릇노릇해졌어요. 다진 마늘 한 큰술하고 대파를 넣은 뒤 소스를 넣고 비벼주시면 돼요. 후추 하나를 넣어줍니다. 자, 이러면 닭고기 팟타이 완성!
아, 드디어 끝났다. 수고했다, 쏭아야.
아, 다 그러게. 아, 그래도 소스가 있으니까 엄청 쉬워.
그치?
나 같은 요알못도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빨리 먹고 싶어. 근데 이건 피드 올려야 돼. 피드에. 기다려.
혜인아, 근데 아까 친구 온다고 하지 않았어?
어? 어? 어?
친구 온다고 했잖아.
음. 어? 마침 오셨네.
아, 좋다 말았네.
응, 안녕.
많이 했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빠 표정이 왜 그래요? 음, 음, 맛있다. 생각보다 괜찮네.
어, 진짜 생각보다 괜찮다.
음, 그죠?
어.